나마스테. 하랑요가 원장 하랑입니다. 아, 요즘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요가원뿐만이 아니라 어, 모든 자영업자분들 또 일반인분들 많이 힘드시죠. 저희 요가원도 오늘부터 휴강 들어갔어요. 아무래도 다수가 모이는 공간이다 보니까 회원님들의 안전, 안전이 우선이니까. 그래서 이제 저 혼자 나와서 집에 혼자 이렇게 뭐 해가지고 <laughs> 나와서 나온 김에 요가원 소독도 좀 하고 청소도 좀 하고, 한동안 제가 설명 영상을 안 올렸더라고요. 네, 플라잉요가 서커스가 좀 재밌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왕초급이 진행할 수 있는 왕초급 시퀀스. 그러니까 우리 회원님들도 이 정도는 다 따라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저희 요가원 센터는 플라잉 요가를 이제 해먹을 플라잉 요가로 푸는 게 아니라 디톡스적으로 풀어요. 그래서 그거 관련된 거를 제가 오늘 영상 한번 음, 찍어볼게요. 자, 간단한 스트레칭 좀 하고, 이건 뭐 워낙에 다들 잘 하시는 스트레칭들이니까. 자, 나의 몸 해먹 뒤에 설게요. 내 머리 plumb line, plumb line 어디냐면 저 두 줄이 있습니다. 그죠? 저 두 줄, 위에 천장에 매달린 두 줄 한가운데가 plumb line 또 plumb dot이라고 하는데 그쪽에 내 머리가 있어요. 자, 그리고요, 해먹을 짝짝 펼쳐서 나의 오른 다리 무릎 뒤 오금, 오금을 걸게요. 네. 그리고 해먹은 잡지 않을 거예요. 내 머리 항상 수시로 plumb line을 확인하시고요. 자, 왼발 꿈치, 왼발 정면 보게 하고, 왼발 등 정면 보게 하고, 자, 왼발 꿈치 들어서, 자, 해먹을 팔꿈치 쭉 펴고 해먹을 쭉 밀어주면서 나의 고관절 스트레칭 좀 할게요. 이게 해먹이 이게 위치를 잘못 잡으면 어, plumb line, 그러니까 중력에 의해서 자꾸 자기 자리를 찾아가려는 성질이 있어서 그럴 때는 돌아와서 움직이려고 하는 방향으로 내 다리를 좀 보내셔가지고, 네, 쭉 다시 한번 스트레칭 할게요. 막 움직이는 거 참아가면서 스트레칭 하시면 안 돼요. 효과를 못 보니까. 마시고 내쉬며 쭉 밀어주세요. 손은 저기 천장 보셔도 되고, 저는 목이 좀 불편해서 정면 볼게요. 오른, 오른발 포인트고 맨 단단히 잡고 돌아왔다가 한 번 더 갈게요. 마시고 내쉬며 쭉 밀어주세요. 손바닥으로 밀어주세요. 잡지 마시고. 자, 돌아옵니다. 음. 자, 나의 머리는 지속적으로 plumb line 확인하시고요. 발목으로 이동할게요. 발목으로.
오른다리 오른쪽으로 일어나서 내 머리가 혹시 plumb line 없으면 왼발을 한번 콩해서 자리를 찾아가시면 되세요. 자, 두 해먹 오른손으로 발목 가까이 움켜잡고 왼손은 나의 왼쪽 해먹을 잡는데 팔의 위치가 이렇게 돼버리면 안 돼요. 팔이 내 얼굴보다 앞으로 나오시면 안 돼요. 어, 팔의 위치는 나의 귀 뒤로 보낸다고 생각하고 가슴 오픈, 두 가슴 다 정면으로 보내주시고 오른발 포인, 왼발 살짝 turn out, 마시고 내쉬며 쭉 밀어주세요. 이쪽에 스트레칭 집중해 볼게요. 이렇게 하시는데 저는 이 시퀀스를 여기 햄스트링 스트레칭에 집중해 볼게요. 마시고 제자리 돌아왔다가 내쉬고 쭉 밀어주세요. 쭉. 그렇죠. Good. 자, 그대로 요번에는 발을 정면으로 보내볼게요. 자, 나의 머리 plumb line이고 왼발이 turnout 되어 있기 때문에 다시 왼발 등 정면. 요번에는 해먹을 잡을 건데 회원님들 해먹 잡을 때 손끝으로 잡으시면 안 돼요. 손 아기, 아기가 어디에요? 손바닥이에요. 손바닥. 손바닥으로 싹 움켜 잡고 손끝으로 락을 건다는 생각으로. 네. 자, 그리고요. 왼발 꿈치 들어요. 마시고 내쉬며 밀어주는데 이거 쉽지 않아요. 가동 되는 데까지만 마시고 내쉬며 쭉 밀어주세요. 호흡할게요. 배힘 단단히 잡고 마시고 깊은 호흡 내쉬고. 자, good 돌아옵니다. 자, 이번에는 나의 무릎을, 오른 무릎을 이렇게 구부려요. 그리고 해먹을 발목이 아니라 발등으로 좀 보내줄게요. 발등으로. 자, 나의 왼발 한번 콩해서 내 머리 plumb line 확인하시고요. 두 손으로 나의 정수리 쪽 해먹을 잡는데 그립감이 새끼손가락이 천장을 향하게 잡았어요. 봐요. 새끼손가락 천장. 이거 굉장히 헷갈려 하시는데, 예, 새끼손가락 천장을 향하게 잡고 먼저 오른다리를 많이 펴낼게요. 이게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뒤로 이렇게 유연성이 떨어지시면 어쩔 수 없지만 유연성이 어느 정도 된다 그러면 무릎을 좀 펴서 이 허벅지 앞쪽에 대퇴 사두근들 좀 우리가 스트레칭 할 거거든요. 이쪽 장요근하고 같이. 자, 무릎을 좀 펼 때 펼 수 있는 범위까지 최대한 펴보고 마시고 내쉬며 쭉 늘려줄게요. 둘, 셋, 넷, 다섯 돌아오고 네. 자, 무릎 뒤에 다시 한번 걸어봅니다. 자, 나의, 나의, 나의 머리 plumb line. 자, 오른다리 좀 툴툴 터시고요. 음.
자, 발을 바꿀게요. 자, 왼발, 왼다리 무릎 뒤를 걸어요. 여기가 우리가 하체 쪽에 림프절은 두 군데가 있는데 이 무릎 뒤 오금근에 있어요. 좀 깊숙이 들어가 있거든요. 해먹으로 이렇게 푸는 건 참 개운한 것 같아요. 네. 자, 흔들흔들 합니다. 자, 흔들흔들 합니다. 자, 흔들흔들 하셨다가 <clears throat> 자, 그대로 오른 발등 정면 보게 하시고 내 머리 항상 plumb line 확인하시고요. 잡는 거 아니고 손바닥으로 밀어줄 거예요. 자, 오른 발꿈치, 왼발 포인, 오른 발꿈치 들어서 마시고 내쉬면 쭉 밀어주세요. 자, 호흡 깊게 배힘 단단히 잡고, 그렇죠. 자, 돌아오고, 자, 오른 발꿈치 들어요. 마시고 내쉬며 해먹을 앞으로 밀어주면서 어, 날개뼈도 좀 모아주고 있거든요. 어깨, 어깨 솟지 않게. 자, 돌아오고. 자, 이번에는 발목으로 이동합니다. 제가 이 키즈 애들 이걸 수시로 시키는데 애들 성장판은요, 여기 무릎하고 발목에 있죠. 발목에 많이 있죠. 얘가 이 발목 이쪽 아킬레스건 쪽 좀 살짝 자극. 내 머리 plumb line. 자, 두 해먹 왼손으로 움켜 잡고, 잡을 때 이렇게 잡으시면 안 돼요. 해먹을 꼭 손바닥으로 움켜 잡는다는 생각으로 잡으셔야 돼요. 음. 자, 오른손 나의 오른쪽 해먹을 잡고 팔이 얼굴 앞으로 나오지 않게 가슴, 나의 가슴 정면으로 밀어주시고 오른발 살짝 turn up 마시고 내쉬며 나의 허벅지 쪽에 스트레칭 집중해 볼게요. 하나, 둘, 셋, 엉덩이 꽉 잡으셔야 돼요. 다섯. 자, 다리 돌아오고 마시고 내쉬며 쭉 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옵니다. 자, 그리고 나의 왼무릎을 이렇게 구부려서, 네, 정면으로 구부려서 해먹을 발목보다는 발등으로 좀 보내주세요. 안 그러면 통증이 엄청나요. 초보분들은. 네. 자, 그대로 발콩에서 내 머리 plumb line 확인했나? 뒷다리를 먼저 뻗어보려고 노력을 해보시겠어요? 유연성이 딸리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오른 무릎을 구부려서 뒷다리를 뻗는 연습을 좀 하시고요. 난 어느 정도 유연성이 좀 된다. 자, 다리를 왼다리, 뒷다리, 뻗어있는 뒷다리를 더 무릎을 펴려고 노력을 해보시고, 자, 오른다리 쭉 펴면서 가슴까지 열어내며 이걸 좀 페가수스라고 해요. 둘, 셋, 넷, 다섯. 자, 돌아옵니다. 아, 근데 저는 이 스트레칭이 굉장히 힘들어요, 저도. 네, 저도 힘듭니다. 자, 다리 내릴게요. 자, 어깨 한번 돌려주고 우리 어, 등 쪽 스트레칭 좀 할게요. 자, 내 머리 plumb line.
다리는 벌려서 골반 넓이. 잡지 말고 엄지손가락은 해먹 아래, 네 개의 손가락은 해먹 위로 해서 쭉 손가락 펼치고 잡지 말고 그냥 손바닥 올려놨다고 생각하시고요. 마시고 허리 펴내고 내쉬며 쭉 앞으로 밀어줍니다. 어깨 좀 열어낼게요. 그대로 오른발 오른쪽으로 턴아웃. 오른쪽으로 쭉 밀어주면서 완전히 많이 보낼 수 있으면 더 좋고. 자, 파라스보타나사나 변형 좀 했어요. 자, 마시고. 자, 두 발 십일자. 왼발을 완전 턴아웃해서 내 몸 왼쪽으로 쭉 힘주세요. 자, 마시고 두 발라 십일자 앞으로 쭉 보내줍니다. 가슴 열어내고. 자, 오른발 턴아웃해서 쭉 밀어주세요. 왼쪽 옆구리 배 힘 단단히 잡고 쭉. 그렇죠. 마시고 발라 십일자 내쉬며 왼발 턴아웃해서 쭉 밀어주세요. 쭉. 그렇죠. 자, 그대로 두 발라 십일자 마시고 내쉬며 쭉 배 힘주고. 네, 우리 회원님도 이거 제일 개운해요. 음. 자, 배꼽 보면 롤오버로 무릎 살짝 구부려 롤오버로 올라오셨다가 이번에는 가슴 위쪽. 그러니까, 그러니까 가슴에 대시면 안 돼요. 어휴, 가슴이, 가슴에 대시는 게 아니라 가슴 위쪽. 네, 가슴 위쪽. 여기 흉쇄 유돌, 그러니까 여기 쇄골 라인하고 어, 가슴 위쪽, 겨드랑이 쪽 림프절을 동시에 자극할 수 있어요. 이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해먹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쪽 림프절 자극. 무릎 살짝 구부려요. 자, 해먹을 겨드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네, 회원님들 겨드랑이 너무 압박해서 이렇게 보내시면 안 돼요. 아래. 그리고 가슴 위쪽 소흉근까지 자극할 수 있어요. 자, 차렷. 무릎 살짝 구부렸죠? 더 구부렸다가 배 힘 단단히 잡고 쭉 뻗어줍니다. 이게 힘이 없다 보니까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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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세요. 아니에요. 꾹 끌어내려요. 가슴 위쪽 근육 좀 쓰셔야 돼요. 자, 무릎 좀 살짝 구부려. 잠시 휴식했다가 내쉬며 쭉 밀어주세요. 음, 쭉. 자, 이거 좀 흔들흔들. 네, 흔들흔들. 겨드랑이, 그 다음에 가슴 위쪽, 그 다음에 쇄골라인 림프절을 동시에 자극하고 있어요. 흔들, 흔들, 흔들. 네. 자, 무릎 좀 살짝 구부려. 발뒤꿈치 내려 돌아왔다가. 자, 그대로요. 무릎을 펴면서 내 몸 앞으로 쭉 밀어줍니다. 복부에는 항상 긴장감을 늦추시면 안 돼요. 옆모습 보여드리면, 예, 복부에 힘이 없으신 분 자꾸 이래요. 이거 주의해 주셔야 돼요. 그럼 개운하지도 않고 아프기만 해요. 허리 아파, 겨드랑이 아파. 배에 힘주고 엉덩이 꽉 잡고. 그렇죠?
쭉 밀어주세요. 자, 무릎 좀 살짝 구부려서 돌아옵니다. 배꼽 보면 roll up으로 올라올게요. 자, 어깨 한번 돌려주시고, 자, 어깨 한번 돌려주세요. 네. 자, 여기까지 뭐 무릎하고, 어, 발목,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등을 푸는 거는 torso lift라고 있는데 그건 제가 다음 설명 영상에 올릴게요. 자, 그리고 왕초급에서 그래도 오셨으니까 어, 이쁜 시퀀스. 나름 우리 회원님들 사진 찍으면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Y존 림프절 자극하는 시퀀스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 나의 머리, 나의 몸 해먹 앞으로 나와서 해먹 끝을 찾아가지고요. 툴툴 털게요. 툴툴 털고 해먹을 두 개를 겹칠게요. 자, 해먹 앞쪽, 해먹 뒤쪽 두 개로 두 해먹, 그러니까 이 해먹을 두 겹으로, 두 겹으로 겹칠게요. 자, 다시 한번 툴툴 털어요. 털 때는 plumb line보다 앞으로 나와서 해야지 plumb line을 해서 이러시는 분들 계세요. 많이 나와서 좌우로 흔들흔들. 그래서 많이 나왔어요. 자, 그리고 엄지손가락을 집어넣을 거예요. 네, 해먹 안으로 엄지손가락을 집어넣을 거예요. 그리고 반대쪽 엄지손가락도 집어넣을 거예요. 양팔 벌리고. 네. plumb line보다 훨씬 앞으로 걸어 나와 있거든요. 자, 뒤로 걸어갈 때, plumb line으로 걸어갈 때, 뒷걸음질 칠 때, 자, 오른 팔꿈치 집어넣고 왼 팔꿈치 집어넣었어요. 자, 내 머리 plumb line이나 확인하고, 자, 이 꽉 잡았다가 오른쪽 해먹, 오른쪽 해먹을 지면으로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나의 두 발, 골반 넓이를 섰다가, 어, 엉덩이를 최대한 들어올려서 꾹 눌러주시면서 한쪽 엉덩이, 오른쪽 엉덩이 앉히고 왼쪽 엉덩이 앉히세요. 그리고 이 해먹을 무릎까지, 무릎 뒤까지 보내주셔야 되는데, 여기에서 좀 처음 오시는 회원님들이 이게 감을 못 잡으시는지 어떻게 하시냐면, 이게 했어요. 여기까지 걸어오셨어요. 음. 점프를 합니다. 이렇게 앉아요. 잘못하다가 손가락이 부러져요. 네, 그거 주의 주셔야 돼요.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게 하지 말라 해도 안고자 하는 욕심에 음, 어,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그 좀 철저히 주셔야 돼요. 음, 꾹 눌러서 천천히 꾹 눌러서 까치발 들고 꾹 눌러서 한쪽 한쪽 엉덩이 앉히시라고. 손 바로 빼내고. 자, 해먹을 두 겹으로 겹친 파우치 랩인데 그냥 파우치 랩보다는 이게 굉장히 더 안정감 있고 허리로 가는 압박이 덜 하더라고요. 네. 아, 여기에서 pouch wrap monkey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Y존, 그 다음에 팅커벨, 그 다음에 뭐 이걸 마리차사나라고 하나요? 마리차사나까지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 다리 가지런히 모으고, 항상 가지런히 모으고, 요렇게 앉게, 요렇게 앉지 않게. 항상 다리 가지런히 모으게. 자, 나의 양팔 수평. 그리고요, 해먹을 높게 잡은데, 어, 검지, 엄지, 고리 걸었어요. 고리 걸어서 쓱 해먹을 여기 통과시켜서, 요 손 고리 안으로 통과시켜서 어디까지 끌어내려야 되냐면 꽉 잡고 허리까지는 끌어내려야 돼요. 네. 자, 허리까지는 끌어내리셨다가 꽉 잡았다가 다리를 많이 벌려요. 배꼽 보고. 여기서 이게 지금 왕초급 시퀀스니까 여기서 좀 주의해야 될 거. 벌써 회원님들이 머리를 뒤로 젖혀요, 그냥. 네, 젖혀 그냥. 대부분의 회원님들이 그러세요. 오시면. 머리를 뒤로 젖히면 목이 당기고 허리의 압박은 더 심하거든요. 이 해먹을 계속 끌어내리고 허리 아래까지는 좀 끌어내리셔야 되는데 끌어내린 힘이 없고 여기에서 그냥 목을 뒤로 젖히다 보니까 뒤쪽 해먹이 등허리에서 감싸서 몽키가 이런 식으로 나오죠. 등허리에서 감싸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참 이게 네? 이렇게, 이렇게 돼버려요. 이렇게. 그러면 엄청 아파요. 네. 어, 허리보다는 좀 아래쪽까지 끌어내리셔야 돼요. 음. 끌어내리시고 계속 지속적으로 배꼽을 보게 하면서 다리를 많이 벌려서 발등을 걸어요. 예. 예, 허리보다는 아래 여기 골반 걸리게. 예. 그리고요, 손끝으로 스윙을 멈춰주시고 손등 툭. 음. 침 한번 꼴까 삼킬게요. 배 힘주세요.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한번 더 호흡할게요. 마시고 내쉽니다. 자, 그리고 좀 여기서 내전근의 힘이 좋으시면 다리를 쭉 뻗어서 발을 이렇게 모을 수가 있어요. 물구나무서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대로 다시 몽키 돌아왔다가, 자, 배꼽을 볼게요. 나의 배꼽 보고, 자, 나의 허벅지와 종아리 사이에 해먹을 잡고, 자, 복부 힘으로 나의 오른손, 오른발바닥 위쪽 해먹을 잡고, 왼손, 왼발바닥, 왼발바닥 위쪽 해먹을 잡아요. 그리고 나의 다리를 해먹 안으로 모아서 넣어주는데, 여기에서 대부분이 처음 오시는 분들이 climb이라는 개념을 잘 몰라서 쓱 climb, 쓱 climb, 쓱 climb, 쓱 climb 이렇게 올라오셔야 돼요. 한 번에 못, 못 올라오세요, 초보분들은. 근데 어, 너무 하고자 싶은 욕심에 여기 정도까지만 잡고 막 이렇게 올라오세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 이 허벅지가 나의 살을 엄청 찝으면서 오니까 아프죠. 그 다음부터 플라잉 요가를 즐기질 못하시는 거예요. 네. 올라올 때는 다리 집어넣었어요. 자, 집어넣은 상태에서 쑥 climb, 쑥 climb, 쑥, 쑥, 쑥 높게 잡아요. 네. 그리고 내 몸 한번 들어야 돼. 들어요. 음. 자, 그러면은 이 허벅지가 그나마 해먹이 나의 허벅지를 들 꼬집기 때문에 참을만 하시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조금 회원님들이 실패를 많이 하시는 초보분들, 예, 살을 있는 대로 찝으면서 올라오면 안 되고 해먹 쓱 climb, 쓱 climb, 쓱 climb 이거 계속 설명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럼 좀 알아들으세요. 예. 자, 이렇게 의자에 앉았다가 자, 여기에서 우리가 Y존 림프절 좀 자극하고 갈게요. 자, 나의 다리를 앞으로 네, 힘 단단히 잡고, 자, 양팔 벌리고, 네, 그죠? 다리 이렇게 막 벌어지죠. 해먹 못 이겨서 처음 오시는 회원님 막 그래요. 그러면 최대한 모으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되세요. 자, 꼭 다섯 번만 하고 갈게요. 하나, 배 힘 단단히 잡으세요. 둘, 셋, 넷, 다섯. 자, 그대로 다시 한번 의자에 앉았다가 힘드시면 여기서 돌아오게, 뒤로 누워서 돌아오라고 하시고 잘 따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은 나의 팔꿈치 해먹 사이로 빠져나와서 새끼손가락 천장을 향하게 잡고, 이게 이제 리버스 그립이죠. 자, 나의 <clears throat> 배를 천천히 낮추면서 다리 뒤로 쭉 뻗어 팅커벨. 성인분들은 저는 과하게 안 시켜요. 저는 특히 여기에서는 어, 성인분들 안 시키는 편이에요. 근데 후굴이 또 좋으신 분들이 계셔서 자, 여기서 잠시 호흡 하나, 둘, 셋. 자, 그대로 왼손을 놓고 배힘 단단히 잡고 왼손은 오른쪽 해먹을 잡아서 네, 팅커벨처럼 한 번 더 날았다가, 자, 엉덩이를 거울 쪽으로 내릴게요. 거울 쪽으로 내리면서 이 두 해먹을 오른 무릎 뒤로 보내요. 오른 무릎 뒤.
자, 천천히 누워요. 안 떨어져요. 걱정하지 마시고. 자, 여기서 좀 이쁜 포즈를 취할 수가 있어요. 네, 여기까지 다 따라 하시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또 주의해줘야 될 게 뭐냐. 여기 이 다리 있죠? 뒷다리. 뻗어있는 다리를 내 몸통 쪽으로 이렇게 가져오시는 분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지금 여기에 감을 잃은 상태에서 다리를 천장으로 이렇게 들어 올리면은 그냥 머리가 바닥으로 <laughs> 어, 상상에 맡길게요. 어, 내 몸통과 반대되는 쪽으로 다리를 뻗어내셔야 돼요. 잠시 이렇게 즐길게요. 배 주세요. 네. 이 포즈가 참 이쁩니다. 네. 여기 아자 차크라도 좀 눌러주고 사진 찍으면 참 이뻐요. 음. 자, 그리고 배꼽 보면, 자, 오른다리 천천히 풀면서 돌아올게요. 자, 어지러우니까 잠시 머리 떨고, 또 초보분들이니까 잠시만 매달려 있어요. 굉장히 긴장들 하십니다. 자, 잼잼 하시고, 잼잼. 예, 잼잼. 손끝이 플라잉 요가를 할 때 제일 처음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게 허벅지 압박감, 그 다음 손끝에서 오는 그 통증, 손끝 저림. 예. 그게 손바닥으로 이제 해먹을 움켜잡는 그 아기의 힘을 모르시다 보니까 처음엔 손끝으로 많이 잡아서 그 과정에서 이제 많이들 포기를 하세요. 손바닥으로 잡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왼쪽 보여드릴게요. 자, 쓱. 검지, 엄지, 고리 걸었어요. 그리고 높게 잡아. 손바닥으로 스치듯이. 손가락 사이를 스치지만 손바닥으로 스쳐서 꽉 움켜잡아요. 손바닥으로 꽉 움켜잡아요. 예. 꽉 움켜잡고 나의 다리를 많이 벌릴 때 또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 이렇게 거시는 분도 계세요. 무릎이 내 몸으로 와서 이렇게 걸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뒤로 떨어져요. 그거 잘 보셔야 돼요. 그거 참 신기하게 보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그래가지고 잘 봐야 돼요. 플라잉 요가 할 때는 정말로. 예. 자, 그대로 무릎을, 무릎을, 무릎을요. 어디? 허벅지 사이드로 빼서 다리 많이 걸어서 무릎 뒤 오금, 발등, 숨. 예. 하나, two. 지금 거꾸로 매달려 있기 때문에 배힘 단단히 잡고요. 여기 목이 이 어깨에 눌리지 않게, 어깨도 이 어깨 근육도 이 엉덩이 쪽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끌어올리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음, 목이 눌리지 않게. 다리 쭉 뻗고 잠시 물구나무.
했다가, 자, 무릎 접어서, 자, 배꼽 보면서 climb, climb. 음, 다리를 이렇게 집어넣어요. 해먹 사이로 clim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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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imb. 내 몸 어떻게 해야 된다고? 한번 들어야 돼요. 쑥 들으려고. 초보분들에게 들기 힘들지만 climb, climb 해서 올라와서 여기 좀 들 꼬집으면서 올라가게끔만 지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초보분들 내 몸 해먹에서 들어 올리기까지 좀 시간이 걸리죠. 자, 잼잼 좀 하시고. 음. 자, 해먹을 잡았다가 내 다리 쭉 뻗으면서 나의 이 해먹은 엉덩이 쪽으로 보내줬어요. 보여드릴게요. 엉덩이 쪽. 네. 양, 양팔 벌려서 겨드랑이도 좀 자극하면서 배 힘 주세요. 배 꺾이지 않게. 둘, 셋, 넷, 다섯. 자, 그대로 힘들면 여기서 돌아오셔도 돼요. 근데 여, 다음 시퀀스까지는 한 절반 분들이 따라 하시더라고요. 초보분들도. 자, 리버스 그립으로 잡고. 지금 계속 Y존 림프절. Y존이 여기죠? 사타구니 있는 쪽. 자, 그쪽이 계속 자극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오른손을 놔서 나의 왼쪽 해먹을 잡고 팅커벨처럼 다시 나갔다가, 자, 나의 엉덩이 어디로 내린다고요? 거울 쪽으로 내려서 왼 무릎 뒤에 걸어요. 두 해먹을. 네. 걸고 더 뻗어있는 다리 내 몸과 반대로 가셔야 된다고 꼭 회원님들한테 주의 주셔야 돼요. 둘, 셋, 넷, 다섯. 자, 가슴 확장도 하셨다가 아래 차크라. 둘, 셋, 넷, 다섯. 누구세요? 자, 올라옵니다. 잼잼 좀 하시고. 자, 엄지손가락 하나 주먹 주고 손목 돌려요. 반대로 돌리고. 지금 영상 촬영 중에 <laughs> 관리실에서 와가지고, 아, 이게 참. 자, 가볍게 착지해서 내려올게요. 제가 영상 편집을 잘 못해요. 잘 못해서 이게 다시 찍어야 되는데 그냥 오늘은 그냥 올릴게요. 제가 아, 밥을 안 먹고 너무 힘드네요. 중간에 지금 막 똑똑거리고 관리실 분도 오신 거에 대해서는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자, 가슴 확장하시고요. 음, 지금 너무 어수선하죠? 자, 우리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슬기롭게 네, 헤쳐갈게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